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 설명절 잘 보내시고 음, 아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즐거운 생각을 하면서 견뎌갑시다. 음, 일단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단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났으면 막 어쩌겠어요. 어, 가는 날까지는 그냥 즐겁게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. 그리고 내 사치하는 거 가지고 저렇게 아 내한테 뭐 가족들 생각한다면 그 뭐 거지같이 입어야 되는가 봐, 그지? 음, 한국에서 살면서 이 정도도 못 꾸미고 살면 대한민국 자본주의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 맛이 안 나지. 그래도 여자로서 이 정도는 꾸미고 살아야지. 가족들 생각하면 거지같이 노숙자 거리에서 살아야 되는가 보다. 참 생각들이 저 머리에 저기 물 찼나 바람이 찼나 공기가 찼나 저렇게 생각하면 음? 그 뭐 이산 가족들은 다 굶어 죽었네. 다 말라 죽었고 얼어 죽었고. 음, 가족들을 생각하고 뭐 진짜 옛날 어, 과거의 일들을 생각하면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더 잘 살아야 되고 그래야 돼. 옆집에서 굶는다고 나도 굶어야 되나? 그건 아니지, 그지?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몰라. 저 앞날에 인생이 머리에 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남이 잘 사는 거 저렇게 배 아파가지고 저런 댓글 다는, 저런 댓글 다는 시간에 본인이 집 정리 좀 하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는지 목표를 가지고 좀 자기 인생의 그림을 그려놓고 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남이 영상에 저렇게 악플 달 시간에 자기 인생의 그림을 그려보세요. 그게 오히려 자기 인생에 더 도움이 될걸. 그지? 나는 김주원이는 잘 사니까 이제는. 옛날에는 대한민국에 왔을 때는 만원짜리 신발도 아까봐서 못 사 신었어. 내가 이제는 잘 사니까 조건이 되고 환경이 되니까 그만큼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이 정도 해도 된다 이 말이라. 네가 못 입고 네가 못 산다고 나도 같이 못, 뭐, 못 입고 못 먹고 못 살아야 되는 법은 세상에 없거든. 그건 네 머릿속에서 나오는 생각이고 돌대가리에서 나오는 생각이고. 생긴 거는 저 프로필 보면 생긴 건 뺀질하게 똑똑하게 생긴 것 같은데 문자를.